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나볼 주인공은 바로 2026 T-35 전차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묵직한 존재감이 느껴지는 이 전차는 현대 전장의 흐름과 미래 기술이 어떻게 하나의 플랫폼으로 완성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통해 보이는 첫인상부터 T-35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하나의 고급 전략 자산이라는 느낌을 강하게 전달합니다. 2026 T-35 전차의 외형은 강인함과 세련됨이 공존합니다. 각진 장갑 라인은 공격적인 이미지를 주면서도 불필요한 요소를 과감히 제거해 미래적이고 절제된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최신 복합장갑과 반응장갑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으며 표면 처리 하나하나에서 고급 군수장비 특유의 정밀함이 느껴집니다. 마치 최고급 세단의 바디라인을 감상하듯 전차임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T-35의 핵심은 역시 화력입니다. 차세대 130mm 주포는 기존 세대 전차들과 비교해 월등한 관통력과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자동장전 시스템은 더욱 정교해져 발사 간격을 최소화했고 고속교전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사격을 가능하게 합니다. 여기에 스마트 탄약 운용 시스템이 더해져 상황에 따라 최적의 탄종을 즉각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강한 화력이 아니라 지능적인 화력 운용의 시대를 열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부무장 역시 인상적입니다. 원격 조종 무장 스테이션에는 고성능 기관총과 대드론 대응 무기가 장착되어 근접 위협과 공중 위협에 동시에 대응합니다. 특히 무인기와 로이터링 탄약이 전장을 지배하는 현대전에서 T-35의 대공 방어 능력은 매우 중요한 경쟁력으로 작용합니다. 전차 혼자서도 하나의 방어 네트워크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방호력은 T-35의 또 다른 자랑입니다. 다층 복합장갑 구조와 차세대 능동방어 시스템은 적의 대전차 미사일과 로켓 공격을 사전에 탐지하고 요격합니다. 충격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신형 내부 구조는 승무원의 생존성을 극대화하며 실제 전투 상황에서 탑승 인원 보호에 초점을 맞춘 설계가 돋보입니다. 단순히 장갑을 두껍게 만든 것이 아니라 스마트한 방어 개념을 구현한 것이죠. 기동성 또한 놀랍습니다. 고출력 하이브리드 파워팩은 강력한 토크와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무거운 차체에도 불구하고 가속은 부드럽고 민첩하며 험지와 도심 환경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전자식 서스펜션 시스템은 지형에 따라 자동으로 차체 균형을 조절해 장거리 이동 시에도 승무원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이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장시간 작전 수행을 고려한 고급 설계라 할 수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T-35는 전차라기보다는 미래형 지휘센터에 가깝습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구성된 조종석은 직관적이며 모든 전투 정보가 통합되어 표시됩니다. 인공지능 기반 전장 관리 시스템은 적의 위치, 아군의 상황, 지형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승무원에게 최적의 선택지를 제안합니다. 이는 전차 승무원이 단순 조작자가 아니라 고급 전략 운영자로 역할이 확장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승무원 편의성 역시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한 내부 설계, 인체공학적 좌석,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은 장시간 탑승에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군용 장비에서 럭셔리라는 단어가 어색할 수 있지만 T-35는 그 경계를 자연스럽게 허물고 있습니다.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사람을 배려하는 설계가 필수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전달합니다. 네트워크 전투 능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T-35는 다른 전차, 무인기, 지휘소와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하나의 전투 생태계를 구성합니다. 정보 공유 속도는 곧 생존성과 직결되며 이 전차는 그 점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설계되었습니다. 단독으로도 강력하지만 네트워크 속에서 그 진가가 배가 되는 구조입니다. 2026 T-35 전차는 단순히 더 강한 전차가 아닙니다. 이는 전차의 개념을 새롭게 정의하는 플랫폼이며 미래 전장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화력, 방호력, 기동성, 그리고 지능화된 시스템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마치 최고급 럭셔리 자동차가 기술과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듯 T-35 역시 군사 기술의 정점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2026 T-35 전차의 진정한 가치를 느끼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최신 군사 기술과 미래 무기체계를 깊이 있고 품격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